지난달 폭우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을 돕기 위해 종단 차원에서 모금법회를 열었던 태고종이 경북 지역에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총무원장 상진 스님을 비롯한 집행부는 피해를 입은 종단 사찰에 직접 방문해 위로금을 전달하고 빠른 복구를 기원했습니다. 집행부의 사찰 피해 지원은 처음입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태고종 총무원장 상진 스님을 비롯해 총무부장 도성 스님과 기획실장 영범 스님 등 집행부 스님들이 어제 경북도청에서 수해를 입은 도민들을 위해 써달라며 성금 삼천만 원을 이철우 도지사에게 전달했습니다. 제이십팔 대 집행부 출범 직후 종단의 대사회적인 역할을 강조하며 수해 피해를 돕기 위한 전국 종무원 차원의 모금법회를 연이어 봉행해온 태고종이 이날 첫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총무원장 상진 스님은 갑작스런 재해로 희생된 주민들에게 애도와 일상 복귀를 기원했습니다. 더불어 경상북도의 수해 복구를 위한 노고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저희들이 좀 일찍 와서 위로도 좀 해드리고 고생하시는데 좀 힘을 북돋아 드려야 되는데 늦었지만은 이렇게 인사를 받아줘서 감사하고 많은 그 도민들이 좀 안정을 찾게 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우리가 오늘 이 자리를
지난달 십오일 새벽에 내린 폭우로 산사태가 일어나 예천과 영주, 봉화, 문경 등 경북에서 스물다섯 명이 숨졌습니다. 실종자를 찾기 위한 구조 작업이 사십삼 일째 계속되고 있지만 두 명의 실종자는 아직 찾지 못한 상태입니다. 재산 피해도 이천구백오십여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태고종의 격려와 위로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어 이 도지사는 지난 오십 년 동안 장마철 평균 강수량보다 두 배가 넘는 비가 쏟아져 재난의 양상이 달라지고 있다며 수해 복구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수해 났는데 이렇게 스님들 많이 오셔서 도와주는 건 처음 같습니다. 한 분, 두 분 오셨는데 이렇게 대거 오셔가지고 큰 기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번에 피해도 많고 인명피해가 특히 많아서 걱정을 하는데 스님들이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태고종은 이날 지난 폭우로 경내 지반이 내려앉은 피해를 입은 영주 태곡사와 봉화 약수암에 위로금을 전달하고 현장을 직접 방문해 격려했습니다. 제이십팔 대 집행부의 릴레이 모금법회와 전례가 없었던 수해 피해 사찰 직접 지원과 방문은 각 교구 종무원과 사찰의 애종심과 결속력을 다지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지원을 해서가 아니라 마음을, 용기를 함께 해줘야 되지 않는가. 그게 우리 총무원이 할 일이고 우리가 아, 종단이 이렇게 아울러 갈 수 있는 그런 과정이 만들어진다는 생각으로.
한편 태고종은 다음 달 이일 오송 백운사에서 오송 참사 희생자를 위한 위령 영산제를 봉행할 예정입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